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좀 늦은 시간에 이렇게 또 종목 분석 영상 올려드리게 됐는데요. 우리가 보는 종목 현재 에코프로 종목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에코프로에서 검색기를 활용해서 얼만큼 당일 매매 수익을 냈는지 좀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가 오늘 굉장히 큰 장대 양봉이 나타났습니다. 장중에 14% 상승 마감을 하면서 종가가 고가로 마감을 또 했습니다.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57,700원이라고 하는 장 마감 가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한국거래소 KRX 정규장 시장 거래로 현재 시각 보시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200% 당일 매매 검색기에서 에코프로로 종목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검색기 사용 방법은 영상 끝에 나오는 만큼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면 활용 방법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일단은 에코프로라고 하는 종목을 여러분들과 함께 장중 수익이 얼만큼 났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아침부터 빠르게 상승을 하면서 아침에 첫 매수 신호가 나왔던 시점이 바로 9시 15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3분봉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 자, 9시 15분에 첫 번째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우리가 바로 완성과 동시에 신호 완성과 동시에 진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원칙상으로 현재 오전 매매는 9시부터 11시 30분까지 진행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09시부터 이 하얀색 막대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첫 번째 11시 30분 구간입니다. 자, 그래서 아침 9시부터 우리가 첫 번째 매수 진입을 해서 만약에 중간에 매도 신호가 있었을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매도 신호가 나올 경우에는 청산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매수 신호가 유지되고 있고 매도 신호가 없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전 매매의 마무리, 이 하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11시 30분에 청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요. 11시 30분에 매매를 종료하시고 점심시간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욕심을 내지 않고 원칙적으로 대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아침에 첫 진입을 해서 11시 30분까지 수익을 딱 이 구간이 마지막 종가라고 보시면 되겠죠. 11시 30분에 완성됐던 마지막 캔들의 종가 가격. 자, 이곳에서 확인을 했을 경우 이것을 수익률로 확인했을 때 기본적으로 7.32% 정도, 대략 한 7% 정도 수익을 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것은 그대로 우리가 누적 수익으로 좀 가져다 놓고요.
이대로 좀 가져다 놓고요. 기본적으로 다시금 우리가 현재 다시 시작되는 시점은 오후 매매는 여기 다시금 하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막대가 시작되는 것이 13시입니다. 13시부터 기본적으로 오후 마감 때까지 오후 매매 시간으로 15시 20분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13시 시작한 이후에 다시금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다시 매수 진입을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간에 매도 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면 매도 신호 완성과 동시에 청산을 하시면 되고, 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또다시 이 시간상으로 정리 15시 20분 장 마감에 동시호가에 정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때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수익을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신호가 완성됐던 시점에서부터 종가까지 대략적으로 4.38% 정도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부터 첫 번째 7.3% 그리고 4.3%, 즉 7%와 4%의 수익률로 오늘 에코프로에서는 장중 11%의 수익을 확정 짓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장중 에코프로에서는 11% 수익을 냈고요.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중간중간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하는 과정이 있다. 만약에 중간에 매도 신호가 있을 경우에는 중간에 매도 청산을 하고 또다시 매수 신호가 나오면 매수 재진입, 그리고 아까 같은 원칙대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끝에 다시금 이 검색기 사용 방법이라든지 매매법에 대해서 안내가 나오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하나 해야 되는 것은 이 에코프로에 대한 기본적인 당일 매매에 대한 수익률을 11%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오늘 우리가 이 에코프로라고 하는 종목이 매수 신호가 또 포착됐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중장기로도 또다시 이 단기 매매도 가능하지만 이 중장기 매매로도 또 추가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똑같은 이 분봉 타점의 매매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매수 신호가 오늘 완성됐기 때문에 오늘 진입을 한 이후에 아까 같이 우리가 분봉 타점에서 잡았던 대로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 그대로 보유를 하시면 되겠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중기가 될 수가 있고 장기가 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매도 신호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나올 때까지 쭉 홀딩을 하게 되면은 중기가 될 수 있고 또 장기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께 지금 오늘 검색기를 활용해서 어떻게 장중 매매를 하는지, 또 그 장중 매매에서 어떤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자, 영상 끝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를 어떻게 활용해서 수익을 내는지, 또 검색기는 어떻게 받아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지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앞서 보신 영상처럼 우리가 매일 장중매매를 어떻게 준비하고 수익을 내야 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크게 두 가지 검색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200% 당일 매매 검색기가 있고요. 두 번째 100% 종가 매매 검색기가 있습니다. 두 검색기 모두 선별된 종목 끝에 나와 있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숫자가 있는 종목 중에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현재 보시는 이날 같은 경우 LNF라고 하는 종목, 그리고 에코프로라고 하는 종목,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3빌리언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날그날마다 종목 선별이 다르기 때문에 지금처럼 종목이 5종목에서 6종목까지 또 나올 때가 있고요. 또 어느 날 같은 경우는 한 종목에서 두 종목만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날그날 시장에 따라 종목 선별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을 종목 중에서 첫 번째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매매 검색기 종목 매수 신호 진입 후에 매도 신호의 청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도 신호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종가 청산을 우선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하나 짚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오전 매매는 9시에서 11시 30분까지만 진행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후 매매는 1시부터 3시 사이까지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현재 보시는 검색기 첫 번째 종목 LNF라고 하는 종목 끝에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옆에 보이시는 게 LNF의 3분봉 차트입니다. 이 3분봉 차트에서 첫 번째 아침 시작과 동시에 매수 신호가 완성되면서 3분봉 차트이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신호가 완성됐을 시점이 9시 3분 정도가 되겠고요. 이 9시 3분에 신호가 완성됨과 동시에 매수 진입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그 다음 매도 신호에 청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 빨간색 매수 신호에 진입하신 후에 파란색 매도 신호에서 청산을 하시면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신호에서 나왔던 신호에서부터 매도 신호까지 진행됐던 시점에서 수익률을 확인해 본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대략 16% 정도 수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매에서 16% 수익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뒤에 배경에 보시면 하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하얀색 막대 그래프가 있는 것이 지금 현재 11시 30분을 가르쳐주고 있는 표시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시작을 해서 이 11시 30분 이 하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구간에서 매매를 종료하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11시 반부터 오후 시작 1시까지, 이때가 여기가 1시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곳이 11시 30분이고요. 자, 이것은 차트에 각각 표시가 자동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침에 매매를 시작해서 11시 반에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고, 중간에 이제 점심 식사도 하시다가 다시금 또 오후 매매를 하실 분들은 13시부터 15시까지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첫 번째 200% 당일 매매 검색기에서 장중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짧게 먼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당일 종가 매매 검색기에서 진입을 하는 방법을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100% 종가 매매 검색기에 첫 번째 총 3종목이 나와 있지만 첫 번째 종목 삼영엠텍이라고 나와 있는 종목에 빨간색으로 끝에 나와 있는 종목을 매매하시면 됩니다. 매매 방법은 15시 20분 종가 가격으로 매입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삼영엠텍을 눌러서 자, 현재 보시는 것처럼 현재 3시 20분 종가 마무리 가격이 14,670원. 자, 이 가격으로 종가 매매를 진입하시면 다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날 3번째 전일 종가 매매 검색기 진입 종목을 다음날 당일 시가 매도로 신호 발생 시 정리하시면 됩니다. 다음날 같은 경우 장이 시작함과 동시에 다음 매도 신호가 나올 때 전일 종가 매매로 진입한 종목을 청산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200% 당일 매매라고 표시되어 있는 것은 당일 매매로 매일매일 누적 수익을 쌓을 경우 평균적인 수익률이 한 달 200% 정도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종가 매매 같은 경우는 한 달 평균 3시 20분 종가의 매매를 시작해서 다음날 아침에 매도 신호가 나올 때 청산을 하시게 되면 한 달 평균 100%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것은 욕심을 내지 않고 반드시 방금 말씀드린 이 원리 원칙에 따라서 대응을 하시면서 누적 수익을 꾸준히 쌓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검색기 받아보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돈이 든다거나 유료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료로 여러분들께 모두 드리니까요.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매매가 검색기로 매매하는 게 좀 어려워하실 것 같은 분들은 매일매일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는 만큼 또 문자로 받는 방법은 밑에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것처럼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6289-4488번으로 제 개인 연락처 이곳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단 두 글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 검색기 사용 방법과 검색기를 받아보시는 방법, 또 매수매도 타점 받는 방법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